저 이걸로. 맛있겠죠? 부들부들하고 입에서 소로록? 아, 올리브오일 사러 왔지? 이것도 많이 사간대요.
이게 뭐예요?
이게 견과류인데 그냥 한 봉씩 돼 있는 거? 근데 뭐 이렇게 소포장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브로콜리를 저거를 가져가야겠다. 브로콜리. 집에 감자 그거랑 해서 한번 먹어보고.
아줌마들 하나씩 먹게. 이게 뭐예요? 제가 갖고 와서 하나씩 먹으라고.
이거 하나씩.
뭐 사탕보다 낫겠지?
네네. 오케이. 요거 맛있대요. 나도 하나 사고. 자, 어머니 드실 거면 이거. 저 이걸로.
아, 이거 조금 더.
여기 아몬드 버터.
응,
근데 여기 종류가 많아.
응,
그러면 no salt에 이게 약간 씹히는 거.
응.
이거 사세요. 599.
어.
아몬드. 오케이? 그냥 바디로션 같은데 오일 많이 섞어 쓰고.
아,
이거 하나 집을까요? 이거. 저 안 먹어봤는데 주변 사람이 맛있다고 해서 안 먹어. 여기 저번에 먹었잖아요. 요거 가격도 괜찮고 맛이 괜찮았던 것 같아요.
113.89.
여기 수타면으로 하는 국수 맛집 있어서 한번 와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찍 오니까 자리가 있어요. 일찍 오니까 여행객도 여기가 소문이 많이 나서 주말에는 많이 온대요. 오, 오, 신기해. 지금 들어갔어.
아, 비빔면?
우리 거. 이렇게. 이렇게 바로. 그럼 바로바로 삶아주니까 엄청 맛있겠죠.
안 매운가?
그리고 이거는 어떻게 먹냐면 이 소스를 여기다가 이렇게 부어 먹는 거예요. 이거를 비벼 먹는 거예요. 맛있겠죠?
맛있겠다.
그렇게 맵진 않아. 마라소스.
음, 맛있다.
맛있죠? 네, thank you.
아, 이거?
응. 이것도 완탕인데 이 소스가 들어간 거야. 이것도 맛있을 거예요. 저는 그때 스프로 먹었거든. 근데 이게 만두가 맛있더라고요. 많이 드세요. 완탕 한번 먹어볼게요. 부들부들하고 입에 소로록? 맛있어. 맛있다. 고기 먹어봤어요? 와, 고기 너무 부드러워.
너무 맛있다. 살살 녹는다.
완전 맛있게 먹었습니다.
학생이면 애들끼리 보내도 되지.
와, 꽃이 엄청 많다.
그거 나왔다. 작약 나왔다.
오, 나 작약 진짜 좋아하는데.
익었어.
헉, 밑에가 뚫린 줄 알았어.
버리지 마. 버리지 마시라요.
네.
언니는 원두 초콜릿은 안 사봤. 핑크는 안 사봐서 모르겠어. 아쉽다. 원두 초콜릿 딱인데.
떨어졌어. 글레이즈. 이거 내가 먹어야지.
발사믹 글레이즈.
네. Excuse me. 오케이.
내가 먹어.
진짜 귀엽다. 와, 따로.
순간 깜짝 놀랐어. 4,000이라고?
또 무슨
키엘 사람이 만들었대요? 와, 좋다.
레티놀은 그거 많이 탔나 보다. 슬라이스 치즈랑 슬라이스 치즈 들어가야 되잖아.
그래? 나도 이거.
양배추 샀으니까.
지나칠 수 없는 와인 코너다. 여기 있는 걸 먹어야 돼.
너는 와인을 어떻게 고르니? 라벨이 이쁜 거야.
나도. 얼마였어?
그래서 안 해봐가지고요.
차 이쪽. 나는. 치필레 포장하러 왔어요. 아까 포장해 온 건데 미국 사람들이 엄청 먹는다는 거?
음. 음.
근데 한국 사람 입맛에도 맞는데요.
어.
근데 양이 너무 많아서 저희는 이렇게 포장했어요.
이게 뭐야? 이게 뭐라는 거야? 아씨, 많다.
양 많죠? 이걸 혼자 다 먹는데 미국 사람.
혼자 다 못 먹겠는데?
그래서 이거를 섞어가지고 그냥 밥처럼 퍼먹어도 되고.
어. 이거 하얀 거 뭐야? 치즈야?
아니요, 그때 먹은 사워 크림.
아, 이게 옥수수 칩인가 봐. 고소하다.
고소하죠.
음.
근데 저는 여기 게 맛있더라고요.